아, 미아리복스, 베이비복스 바-, 발언 지금 내가 굳이 해명하지 않을게요. 그때 당시에 그럴 일이 좀 있었죠. 뭐 물론 제가 그 단어를 사용한 거는 여자 그룹한테 그 단어를 사용한 건 내가 잘못했죠. 어, 그 잘못했는데 이십오 년 전, 이십오 년 전 너무 오래돼가지고 기억이 다 나진 않아요. 근데 그 단어를 사용한 건 잘못했죠. 근데 하지만 그걸 가지고 막 그것 때문에 막 걔네가 해체를 하거나 뭐 그렇게 하고 이건 너네가 오바 떠는 거예요. 솔직히 말하면. 내가 잘못한 부분은 분명히 있지만 그거 가지고서 막 걔네들이 해체를 하고 그건 약간 조금 약간 비, 너무 억까 아니에요? 네, 너무 억까 아니에요? 그리고 어, 저도 그만큼 이십오 년 동안 두드려 맞았잖아요, 여러분. 욕 한 번 하고 이십오 년 동안 진짜 두드려 많이 맞, 많이 맞았잖아요. 용서해 달라는 게 아니에요. 이거 내가 옛날에 잘못한 건 나도 인정하고 그런 단어를 사용했던 거는 정말 나도, 나도 약간 이해 좀 해달라는 얘기예요. 예, 저도 많이 이십오 년 전이면 몇 살이었겠어요. 응? 내가 뭐 무조건 잘했다고 얘기하는 거 아니에요. 저도 분명히 잘못한 부분이 있고, 하지만 뭐 거, 거기서 더 나가서, 더 나가서 뭐 저 때문에 베이비복스가 해체를 했다, 뭐 했다, 이건 조금 약간 여러분들이 과하게, 예, 생각하시는 거예요. 제 회사 그룹도 아니고 남의 회사 그룹을 욕 한마디 하면 그 회사 그룹이 문을 닫나요? 그리고 실제로 그때 당시에 베이비복스 애들이 잘 나갔어요. 저보다. 어쨌든, 어, 해명하라니까 하는 거예요. 여기까지. 또 이거 가지고 뭐 뭐라고 뭐라고 쇼츠도 올리겠지. 오케이. 그래서 사실을 제, 재작년에 체리나 통해서 제가 체리나 재작년에 한 이 년 전에 삼 년 전에 한 삼 년 된 것 같아요. 체리나한테 제가 얘기를 한번 했어요. 베이비복스 애들 한번 만나고 싶다. 어, 내가 사과하고 사과하고 밥 한번 먹고 싶다. 요렇게 체리나한테 제가 부탁을 했었고, 만남 주선 좀 한번 해줘라. 예, 요렇게 제 체리나한테 부탁을 했었어요. 사실. 어, 그 부분에 있어서는 나, 나도 어느 정도 인정하고 사과할 부분은 사과해야겠다라고 뭐, 마음을 먹었었고. 음. 그런데 뭐 여러분들 말하듯이, 여러분들 생각하듯이 그게 어떻게 이렇게 보면은 어, 어떤 사람들은 사과 안 한다고 뭐라고 그러고, 사과한다고 그러면 이 차 가해라고 그러고, 어떻게 해야 돼요? 응? 사과하려고 나름대로 노력은 좀 했는데 그걸 가지고 이 차 가해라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? 사과 안 한다고 뭐라고 그러고, 사과한다고 그러면 이 차 가해라고 그러고.